할렐루야. 우리 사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11장 본문은 이 욥의 세 친구와 변론이 계속 이루어지는 가운데 이 소발이라는 이제 욥의 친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있었고 또 그 다음은 빌닷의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이 소발 세 번째 이제 친구의 이야기인데 이 소발의 이야기가 어쩌면 욥에게 제일 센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1절부터 한번 보시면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지금 욥에게 막 욥이 자기는 무죄하다라는 것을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말이 많다는 거예요. 말 많은데 네가 말 많이 한다고 대답할 사람이 없느냐. 우리도 다 할 말이 있다. 거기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말 많은데 어리석다라는 겁니다. 3절 보시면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자, 이 말은 자랑하는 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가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한다고 해서 그게 대답할 사람이 지금 없는 줄 아느냐, 지금 이런 거예요. 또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우리가 하는 조언이 근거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비웃듯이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대꾸할 사람들이 우리에게 없는 줄 아느냐. 우리도 다 할 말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그러니까 넌 늘 말을 많이 하는데 자기는 깨끗하고 하나님 앞에 뭐 죄가 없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지 않느냐. 그래서 5절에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자꾸 무죄하다 그러고 정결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지혜의 오묘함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너에게 줘가지고 뭘 하라는 것 같습니까? 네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6절 마지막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네가 무죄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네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잠깐 잊어버렸으니까 네가 죄 없는 줄로 착각하는 거지. 하나님의 지혜가 너에게 비춰지면 네가 죄 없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지혜의 오묘함이 너에게 비춰져서 네가 죄 있다라고 고백을 해라. 사람이 그 짧은 지혜를 가지고 본인이 무죄하다고 자꾸 변론을 하는 것은 주제 넘는 일이다. 하나님의 지혜 앞에 죄가 없을 수가 있느냐. 말 많이 하지 말고 네가 죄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해라라고 지금 그렇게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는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오묘한지, 얼마나 깊고 큰지를 설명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그러니까 우리 유한한 인간이 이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고 또 하늘보다 높고 스올보다 더 깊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느냐. 하나님은 그만큼 크신 지혜로우신 분이다. 지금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소발이 오늘 이 짧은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논지 그 초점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지혜가 크고 넓고 오묘한데 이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인간은 죄가 다 드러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지금 어디에 초점 맞춰져 있는가 하면 숨길 죄를 다 하나님의 지혜는 살펴보신다. 여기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욥에게 계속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은 죄를 다 알고 계시니까 말 많이 하면서 숨지 말고 네가 죄인이라고 스스로 인정을 해라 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참으로 우리가 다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오묘하고 깊고 넓은 것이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소발은 그 하나님의 지혜를 무엇에만 초점 맞추고 있는가 하면 이 사람의 죄를 보는데 사람의 죄를 낱낱이 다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니까 그걸 아는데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소발이 그 하나님의 지혜가 크다라고 하면서 몰랐던 게 있습니다. 이야기를 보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왜 지금 욥에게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주는지, 그것도 하나님의 지혜인데 그것까지는 지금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가 많으신데 우리 죄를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그 죄를 찾아가지고 징계 때리고 벌을 주고 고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지혜를 그런 쪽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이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그 방법이나 그 섭리하는 모습이나 우리가 다 이해는 하지 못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이 하나님의 지혜의 목적이 무엇인가?
또 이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방향을 하여 나아가고 있는가? 우리 세세한 것은 몰라도 그 목적과 나가는 방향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을 위해 움직일까요? 예, 그것은 나를 사랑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부모님들 보면 아이들 저희 막내 같은 1학년 아니면 유치원생 이런 아이들이 부모님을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근데 부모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또 뭘 해라 이야기를 하면 부모님은 그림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 하늘이 같은 아이들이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는 없지만 부모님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 큰 그림과 목적과 방향성은 어디에 맞춰져 있습니까? 이 아이를 사랑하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어디에 사용하시는가? 우리를 정죄하고 숨겨둔 죄를 다 낱낱이 파헤치고 그 고난 주고 징계 주고 여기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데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잘해주시는 데 사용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오늘 또 내게 잘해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아느냐? 여러분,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고 깊고 넓은데 알 수가 없는데 우리가 아는 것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지혜는 지금 나를 복주시기 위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죠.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초점 맞추고 하나님의 지혜가 돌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큰가, 얼마나 깊은가. 근데 그 지혜가 내 죄를 정죄하고 내 죄를 징계하고 거기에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 삶을 복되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도 움직이는 줄로 믿고, 오늘 또 이 소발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반쪽짜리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때로는 우리가 고통이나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지혜가 있지만 우리가 이해하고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내 삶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움직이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 내 인생을 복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믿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에 기도 속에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제목 속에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